안녕하세요. 65세 대기업 임원 비서 출신 김영숙입니다. 어느덧 찬바람이 코끝을 시리게 하는 겨울이 왔습니다. 길었던 은퇴 생활에 추위까지 더해지니 활동량이 확 줄어들더군요. 나이가 드니 추위가 더 무섭다는 말이 정말 실감났습니다. 온종일 이불 속에서 꼼짝 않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집에만 있으니 몸은 자꾸만 무거워지고 기분마저 가라앉는 것 같았어요. 시니어들에게는 겨울이 특히 무서운 계절입니다. 낙상 위험도 높고 활동량이 줄어 근육이 빠지기 쉽기 때문이죠. 저는 이런 무기력함이 싫어서 친구들을 만나 고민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요리 선생님 정수연은 영숙아 겨울엔 면역력이 생명이야 라며 따뜻한 음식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제게 겨울철 보양식인 들깨 칼국수와 생강차 만드는 법을 알려주었죠. 따뜻한 음식을 먹고 나니 몸이 훈훈해지고 추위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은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친구 엔지니어 최민주는 현실적인 걱정부터 했습니다. 영숙아 난방비 폭탄 맞는다. 안 쓰는 방은 닫고 외풍만 잘 막아도 돈 아낄 수 있어. 그는 난방비 절약을 위한 실내 온도 유지법과 문풍지 붙이는 노하우를 꼼꼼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참 고마웠죠. 하지만 제일 큰 자극은 강아지 루나였습니다. 아무리 추워도 루나는 매일 아침 산책 시간을 기다립니다. 이불 속에 있고 싶은 저를 보며 루나는 눈빛으로 말했죠. 엄마, 움직여야 건강하잖아요. 루나 덕분에 저는 꽁꽁 싸매고라도 집 밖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진 만큼 집콕 생활의 재미를 찾았습니다. 따뜻한 고양이 코코 옆에서 고전 필사를 하거나 손녀에게 배운 브루 편집 기술로 루나의 일상 영상을 만들었죠. 무기력하게 TV만 보던 시간이 활력 있는 취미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낙상은 시니어의 겨울철 가장 큰 적입니다. 저는 거실에서 간단한 근력 운동을 시작했어요. 벽을 잡고 하는 스트레칭이나 의자에 앉아 다리를 드는 근력 운동이죠. 온몸에 땀이 나도록 운동하고 나니 몸과 마음이 모두 가벼워졌습니다. 친구 사회복지사 이현수는 겨울철 우울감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영숙아 겨울 햇볕이 보약이야. 억지로라도 밖에 나가고 자주 대화해야 해. 그의 조언대로 저는 친구들에게 먼저 연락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만나서 수다를 떨었습니다. 따뜻한 이불 속에서 저는 옛 추억에 잠기기도 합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젊은 시절의 겨울, 아이들과 눈썰매 타던 기억들 말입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니 힘들었던 순간보다 따뜻했던 기억이 더 많더군요. 이런 추억들이 지금의 저를 단단하게 지탱해줍니다. 저는 브루로 과거의 가족 사진을 편집하여 우리 가족의 겨울 이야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완성된 영상을 자식들에게 보내주니 모두 감동하며 좋아했습니다.
기술 덕분에 잊었던 추억을 공유하고 가족과의 관계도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저는 이제 루나와 코코에게 더 감사함을 느낍니다. 이 아이들이야말로 저에게 무위자연의 평화를 가르쳐주죠. 루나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코코가 곁에서 낮잠을 잘 때 억지로 꾸미지 않은 일상의 기쁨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무릎 통증의 미세한 변화를 기록하는 일지 대신 친구 민지영은 영상을 만들어 기록해보는 건 어때? 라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망설였죠. 복잡한 영상 편집은 전직 엔지니어인 최민준이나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도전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고 싶었습니다. 용기를 내서 루나와 코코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처음 해보는 편집이라 실수가 많았지만 완성하고 나니 성취감이 대단했어요. 제목은 65세의 좌충우돌부루 도전기였죠. 곧바로 친구들 단톡방에 자랑하듯 올렸는데 최민준이가 가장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민준이는 제 영상을 보고 영숙아 주식 앱이나 공부해야지. 그 허술한 영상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 라고 또 현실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민준아, 의미는 보는 사람이 찾는 거야. 나는 지금 나의 두려움을 이기고 있다네. 며칠 뒤 민준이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바둑판을 보여주더군요. 영숙아, 나도 자네처럼 잃어버린 나를 찾아보려 해. 그는 젊은 시절 즐겨했던 바둑을 다시 꺼냈습니다. 민준이도 새로운 배움을 통해 활력을 얻으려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친구들은 제가 변하는 것을 보고 함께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요리 선생님 정수연이, 영숙아, 나도 내 영상에 출연할게. 우리 봉사활동 영상 만들자. 고 제안했어요. 민지영도 우리들의 이야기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자 며 힘을 보탰습니다. 함께하니 용기가 샘솟았죠. 저희는 동네 경로당에서 따뜻한 반찬 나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정수연의 요리 실력과 민지영의 유머 감각, 그리고 저의 영상 편집 능력이 합쳐졌죠. 남을 위해 봉사할 때 텅 비었던 제 마음이 따뜻한 기운으로 다시 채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집에 돌아와 루나와 코코를 보면 봉사활동에서 얻은 기쁨이 더 커졌습니다. 루나와 함께 공원을 산책할 때, 코코가 제 곁에서 낮잠을 잘 때 저는 지금 이 순간의 평화를 느낍니다. 억지로 꾸미지 않은 이 아이들의 모습이 저에게 가장 큰 위로를 줍니다. 친구 사회복지사 이현수는 저에게 감정의 정리를 조언해 주었습니다. 영숙아, 슬픔은 억지로 덮지 마. 그냥 느끼는 거야. 슬픔을 인정하는 것이 곧 너를 아는 지혜다. 저는 그의 말대로 남편을 향한 그리움을 글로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의 시니어 공감 채널은 서서히 성장했습니다. 저희의 서툰 봉사 영상이나 제가 브루로 만든 루나 코코의 일상 영상에 많은 분들이 공감 댓글을 달아주셨죠. 나도 다시 시작하고 싶다는 댓글을 볼 때마다 저희의 작은 시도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장 회의적이었던 최민준도 이제는 채널의 열혈 시청자가 되었습니다. 영수가 자네 영상에 감동이 있구먼. 배움의 기쁨이 바로 이런 거였어. 그는 이제 제가 브루 편집을 어려워할 때 기술적인 조언을 해주며 적극적으로 돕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는 여전히 어렵습니다. 때로는 브루 오류 때문에 밤늦게까지 고생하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민지영은 영수가 배우는 기쁨을 이제 알았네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변화를 수용하고 도전하는 이 과정 자체가 저를 끊임없이 성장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건강 걱정을 내려놓으니 돈 걱정도 줄었습니다. 정수연이는 영수가 소박하게 사는 것이 가장 큰 부자 라고 했지요. 저희는 채널을 통해 얻은 수익금으로 시니어 자원봉사 기금을 만들었습니다. 돈을 모으는 것보다 돈을 나누는 즐거움이 더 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루나와 코코에게 가장 고맙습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저는 집에서 나오지 못했을 거예요. 저는 매일 아침 루나와 함께 공원을 걷고 코코와 함께 조용히 필사합니다. 그들이 주는 현재의 평화가 저를 계속 움직이게 하고 일상의 작은 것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자기 탐구로 나를 알고 마음의 평화로 걱정을 놓았으며 변화 수용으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이 세 가지 지혜가 바로 후회 없는 노년을 위한 세 가지 기둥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식들도 제가 변한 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이젠 저에게 걱정을 쏟아내기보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응원 댓글을 달아줍니다. 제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결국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니어의 새로운 역할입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우리 모두 후회 없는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의 삶에서 가장 흥미롭고 값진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나만을 위한 작은 공간을 만들고 배우고 움직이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시계를 멈추지 마세요. 저 역시 계속 도전할 겁니다. 루나, 코코와 함께 더 많은 봉사 영상을 만들고 더 많은 시청자와 소통할 겁니다.
배움은 끝이 없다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여러분의 삶의 지혜나 나누고 싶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세 가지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등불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미소 지으며 행복한 순간을 이어가세요. 겨울은 춥지만 마음까지 추워질 필요는 없습니다. 따뜻한 음식, 작은 움직임, 그리고 친구들의 목소리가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오늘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하고 활기찬 겨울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